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요, 중대형 세단의 완전히 승차감, 디자인을 하나로 꽉 잡은 일 인 신조 차량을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 외관부터 느껴지는 그 관리 상태 너무 끝내줘요. 그 차량 지금 함께 보러 가실게요. 기아자동차 더뉴 K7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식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그거는 여기 성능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정말 관리하기 쉬운 다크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그런지 더욱더 관리 상태가 돋보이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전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제 K7 하면 여기 위에 면발광 위쪽에 이 라인 있잖아요. 아, 저는 이게 너무 돋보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여기 이렇게 측면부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요. 아쉽게도 문콕이 두 군데 있는데 정말 정말 미세하게 보이거든요. 이쪽에 하나랑요, 여기 아래, 네, 이렇게 딱 두 군데 문콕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보시면 휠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요. 좋고, 그리고 인치는 십칠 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뭐 스크래치나 그런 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도 알맞게 고루고루 잘 되어져 있고, 이 내려오는 라인도 컨디션 너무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같이 보실게요. 후면부 공간 보시면 깔끔하고 쾌적하게 되어져 있고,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쭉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보시면 뭐 깨지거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이 점 사잖아요. 근데 지금 삼 점 영으로 예전 차주분이 엠블럼 이것만 좀 교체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 라인 또 이렇게 쭉 보시면 네, 이쪽에도 완벽하지만 정말 미세하게 정말 미세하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문콕 살짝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시트 상태 네, 훌륭하고요. 그리고 네, 뒤쪽에 시트 열선 다 들어가져 있고 뒤쪽에 오디오 컨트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되게 공간도 넓고요. 정말 자랑할 수 있는 게 일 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네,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다 봤고요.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 키로수가 십일만 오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이렇게 쭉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왼편에, 왼편에 볼륨 조절 기능, 모드 뮤트 버튼, 그 아래쪽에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화질이 남다르게 좀 다르죠. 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져 있고요. 지금 작동은 다 잘 돼요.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 온도 조절 기능 다 들어가져 있고 버튼, 조작 버튼 다 알맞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K7 이 아날로그 시계부터 너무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여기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사운드도 들어보시면 엄청나게 좋고 훌륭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에프엠에이에 네,
정보였고요. 이어서 이 시각 교통 상황을 케이비에스 교통정보센터의 서미영.
네, 이렇게 다 작동은 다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기어 노브 따라서 쭉 보시면 네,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뭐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여기 드라이빙 모드, 여기 전자 파킹 센서, 그리고 핸들 열선, 양쪽에 시트 열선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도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이 양쪽 시트 다 전동 시트, 전동 시트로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어서 편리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네, 일정하게 이렇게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가격적인 부분이 많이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차량 상태도 좋고 하니까 득템할 수 있는 차량이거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최선을 다해 열심히 좋은 매물 팍팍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